생쥐 에브너는 시골의 작은 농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다지 풍요로운 생활은 아니었지만 에브너는 시골에 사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아침 해가 뜰 무렵이면 언제나 수탉이 지붕 위에서 꼬끼오 하고 울었어요. 아침을 알리는 그 소리가 들리면 에브너는 작은 팔을 쭉 뻗어 기지개를 켜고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안녕 앤님, 안녕 꽃들아. 에브너는 기분 좋게 인사를 건네고 나서 닭과 병아리와 오리들에게 모이를 주었습니다. 아침 내내 에브너는 밭에서 일했습니다. 먼저 양배추와 호박과 오렌지에게 물을 주었습니다. 쏙쏙 잘 자라라. 그런 다음 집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를 가지런히 다듬었습니다. 울타리 손질까지 마친 다음 에브너는 굵은 토마토가 열린 토마토 줄기가 휘어지지 않도록 튼튼한 막대기에 대고 묶었습니다. 이 토마토를 넣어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면 정말 맛있겠는걸. 에브너는 침을 꼴깍 삼켰습니다. 오후가 되자 에브너는 낚싯대와 미끼를 가지고 휘파람을 불며 강가로 나갔습니다. 에브너는 낚싯줄을 던져놓고 나무에 기대어 앉아 풀벌레들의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조금 뒤에 낚싯대가 흔들렸습니다. 잠에서 깬 에브너는 재빨리 낚싯대를 당겼습니다. 이 녀석 제법 힘이 센데? 한참을 당긴 끝에 커다란 물고기가 끌려나왔습니다. 야호! 이만하면 오늘 저녁거리로 충분하겠는걸? 집으로 돌아온 에브너는 우편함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편지가 왔네. 누가 보낸 걸까? 에브너는 편지를 꺼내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사촌 에브너에게 도시를 벗어나 바람 좀 쐬고 싶어. 이번 주 금요일에 저녁에 너를 만나러 갈게. 내가 무척 보고 싶구나. 사촌 몬티가. 금요일? 바로 오늘이잖아. 에브너는 쏜살같이 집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집안이 온통 엉망이야. 몬티가 오기 도착하기 전에 어서 치워야겠어. 에브너는 먼저 가구의 먼지를 털었습니다. 그런 다음 바닥을 깨끗이 쓸고 카펫을 마당으로 가져가 탁탁 털었어요. 낮에 점심밥을 먹은 그릇들도 깨끗이 설거지했습니다. 이제 저녁밥을 만들어야지. 에브너는 밭에서 뽑아온 싱싱한 채소들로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토마토, 양배추, 무, 호박들을 깨끗이 씻어 썰었습니다. 그리고 강가에 잡아온 물고기를 잘 손질하여 오븐에 굽고 넣기 시작했습니다. 생선이 익을 동안 사과 파이를 만들어야겠다. 에브너는 밀가루와 물을 섞어 파이 반죽을 만들었습니다. 반죽으로 파이 바닥을 만든 뒤 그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설탕과 계피가루를 뿌렸어요. 자, 이제 오븐에 굽기만 하면 되겠는데?
얼마 뒤 향긋한 냄새가 나는 사과파이를 오븐에 꺼내는 순간 밖에서 빵빵 자동차 정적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촌 몬티가 빨간색 자동차를 몰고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몬티는 차에서 내리며 소리쳤습니다. 에브너, 오랜만이야! 몬티, 어서와! 둘은 반갑게 악수합니다. 들어가자, 몬티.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됐어. 몬티와 에브너는 맛있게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에브너는 생선도 자기가 잡은 것이고 채소도 모두가 모두 직접 밭에서 기른 것이라고 자랑했습니다. 몬티, 음식이 어떠니? 싱싱하지? 그러자 몬티가 말했습니다. 음식은 맛있는데 만드느라 고생이 많았겠다. 도시에서는 마음껏 놀면서도 얼마든지 좋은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데. 그게 정말이니? 에브너가 신기한 듯 물었습니다. 저녁밥을 먹은 뒤 에브너는 몬티를 침실로 안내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피곤했지? 침대에 누우며 에브너가 몬티에게 말했습니다. 난 시골에 사는 게 참 좋아. 하지만 네 얘기를 들어보니 도시 생활도 재밌을 것 같구나. 그럼 내일 나하고 도시에 가보는 게 어때? 좋아, 그거 참 멋지겠다. 이튿날 아침 에브너는 농장을 떠나기 전에 닭과 병아리와 오리들에게 모이를 듬뿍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몬티의 빨간색 자동차에 올라탔습니다. 에브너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도시에 가보게 되어 무척 설레었어요. 자, 출발할! 빨간색 자동차는 먼지 바람을 일으키며 한적한 시골길을 달렸습니다. 낯익은 풍경들이 에브너의 옆을 휙휙 스쳐 지나갔습니다. 에브너는 차가 너무 빨리 달려 겁이 났습니다. 몬티, 조금 천천히 달리지 그러니. 몬티가 잔뜩 겁먹은 에브너에게 말했습니다. 헤헤, 걱정 마. 난 운전을 잘하니까 안심해도 돼. 이제 곧 도시에 도착하면 너도 분명히 도시를 좋아하게 될 거야. 드디어 몬티가 살고 있는 도시에 도착했어요. 에브너는 탁한 공기 탓에 연달아 재채기를 해댔습니다. 사방에 요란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려와서 귀까지 멍멍했습니다. 하지만 몬티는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커다란 자동차들 사이로 요리조리 잘도 달리며 운전 솜씨를 뽐냈습니다. 에브너 눈이 빙빙 돌고 어질어질 정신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몬티가 어느 큰 집 앞에 차를 세우고 소리쳤습니다. 다 왔어! 도시에 온 걸 환영해! 에브너와 몬티는 차에서 내린 뒤 높은 계단을 따라 으리으리한 집의 문 앞까지 올라갔습니다. 둘은 문에 나있는 편지 넣는 구멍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에브너 앞에 복도가 끝도 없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마루는 미끄러질 정도로 반들반들 윤이 났습니다.
그때 갑자기 윙 무시무시한 소리를 내는 기계가 둘 앞에 나타났습니다. 살려줘, 괴물이야! 에브너, 저건 진공청소기야. 몬티는 지팡이로 에브너를 끌어당겼어요. 이리 와봐. 놀라운 걸 보여줄게. 몬티는 에브너를 커다란 식탁 뒤로 데려갔습니다. 식탁에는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져 있었습니다. 눈이 희둥그레진 에브너가 탄성을 질렀습니다. 와, 이걸 누가 다 먹어? 몬티가 자랑스러워하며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먹는 거지. 자, 실컷 먹어. 도시에서는 일을 안 해도 먹을 게 얼마든지 있다니까. 에브너는 얼른 치즈 한 조각을 집었습니다. 그러자 몬티가 처음 보는 열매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올리브야. 치즈랑 같이 먹어봐. 정말 맛있어. 에브너는 새우, 햄, 연어 등 태어나서 처음 보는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을 골고루 맛보았습니다. 아, 배불러. 정말 정신없이 먹은 것 같아. 에브너는 배를 쓸어내리며 말했습니다. 아직 먹을 게 남아있는걸. 몬티가 식탁 끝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에브너와 몬티가 초콜릿 케이크를 집으려는 순간 기분 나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커다란 고양이가 식탁 위로 고개를 내밀고 둘을 노려보고 있었어요. 무시무시한 고양이와 눈을 마주친 에브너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야! 고양이는 식탁 위로 벌쩍 뛰어올랐습니다. 그 순간 에브너와 몬티는 재빨리 반대편으로 뛰어내려 쥐구멍으로 달려, 달아났습니다. 고양이는 쥐구멍 가까이 쫓아와 한참 동안 서성이다가 돌아갔습니다. 여기는 안전해. 몬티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에브너는 아직까지도 무릎이 덜덜 떨렸습니다. 에브너와 몬티는 푹신한 소파에 앉았습니다. 세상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에브너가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별것 아니야. 난 이제 고양이에 익숙해졌는걸. 몬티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말했습니다. 에브너는 아무 말 없이 생각에 잠겨있다가 말을 꺼냈습니다. 몬티, 나 이제 그만 갈게. 벌써? 도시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 후식도 아직 안 먹었고. 아니야, 많이 먹었어. 에브너는 몬티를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잘 있어, 몬티. 도시 구경을 시켜줘서 고마워.
에브너는 불이 나게 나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시골집을 향해 달렸습니다. 쉴 새 없이 달린 에브너는 마침내 시골의 조그만 농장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그러고는 곧장 편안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꼭끼요! 수 닭이 울었습니다. 언제나처럼 평화로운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에브너는 닭과 병아리와 오리들에게 모이를 주고 밭도 가꾸었습니다. 그런 다음 아침 햇살이 가득한 마당으로 나가 상쾌한 시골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시골쥐 에브너는 매우 행복해서 노래가 절로 나왔습니다. 나는 나는 좋아요. 시골집이 좋아요. 할 일 많고 맛있는 음식은 없어도 나는 좋아요. 편안하고 조용한 시골집이 좋아요. 끝.